조선을 망하게 한 것은 조선이다. 이 작은 나라의 관리들의 급여는 어디서 나오게 되었는가? 조선 관리는 법으로 정한 조세에 의거하는 것이 아니라 욕심나는 것을 마음대로 약탈할 뿐이고 그 한계를 넘어섰다. 조선은 왜 외교의 중심을 잡지 못하는가? 중국 편에 섰던 사람이 몇 년 안에 다시 일본 편이 되고 또다시 러시아 편이 되어 보살펴주는 나라를 따르는 유교식 사대주의 때문이다. 조선은 양반이 돼야 관리가 될 수 있고 양반은 무위도식하며 붕당을 만들기 좋아했고 붕당을 이용해 사리사욕만 챙겼다. 양반이 아닌 백성은 재산을 보존하기 어렵고 관리는 백성의 재산을 거둬 삼분의 일만 나라에다 조세로 바쳤다. 청나라 말기 중국의 지식인 양계초는 말했다. 조선을 망하게 한 자는 조선이지 일본이 아니다. 조선 사람은 이미 스스로가 망하는 것을 택하였으니 무엇을 불쌍히 여기겠는가? 오백 년 조선 왕조가 망하였지만 책임을 지는 사람도 없고 책임을 묻는 사람도 없는 것은 조선의 선택이었다.